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정부에서는 우리 사회의 가장 어려운 이웃들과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을 위해 다양한 복지 혜택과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알기 어려워 놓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일상생활에서 체감할 수 있는 필수적인 지원, 특히 생계급여, 의료비, 그리고 주거 안정까지 아우르는 사백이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총 열아홉 가지의 핵심적인 생활 혜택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하시는 여러분의 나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나이에 맞춰 더 유익하고 공감 가는 맞춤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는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국가가 다양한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고통받는 취약계층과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복지 제도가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혜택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정보 부족이나 복잡한 절차 때문에 놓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혜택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혜택의 내용과 대상, 신청 방법에 집중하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에서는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국가가 다양한 사회안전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고통받는 취약계층과 어르신들, 그리고 우리 이웃들을 위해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복지 제도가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혜택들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정보 부족이나 복잡한 절차 때문에 놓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생활에 직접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혜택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혜택의 내용과 대상, 신청 방법에 집중하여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필수적인 에너지와 생활요금은 매달 가계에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부담을 덜어주는 매우 중요한 지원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냉난방 에너지 구매 비용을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가 있습니다. 이 바우처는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중 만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 칠 세 이하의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희귀난치 질환자, 한부모 가족, 소년 소녀가정 등 가구원 특성 기준을 충족하는 가구가 지원 대상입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은 물론 등유, 엘피지, 연탄 등 다양한 종류의 냉난방 에너지를 구매할 수 있는 비용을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일 인 가구는 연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부터 사 인 이상 가구는 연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가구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바우처는 하절기와 동절기 통합 지원으로 연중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에너지는 인간다운 삶을 위한 필수 요소이므로 해당되시는 분들은 이 바우처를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모든 가구의 기본적인 지출인 전기요금에 대한 할인 혜택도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와 주거교육급여 수급자입니다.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월 만 육천 원 한도 내에서 할인을 받을 수 있으며 여름철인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월 이만 원 한도로 할인이 확대됩니다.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는 월 만 원 한도로 할인을 받으며 여름철에는 월 만 이천 원 한도로 확대 적용됩니다. 신청은 한국전력공사에 직접 문의하시거나 거주지, 동주민센터를 통해 신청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이미 신청된 가구도 요금 내역을 통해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도시가스요금 또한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주거교육급여 수급자뿐만 아니라 장애인복지법상 심한 장애인, 차상위계층, 국가유공자 중 일에서 삼 급 상이자, 독립유공자, 그리고 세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까지 폭넓게 포함됩니다. 감면은 취사용 또는 취사난방용 요금에 적용되며 감면액은 급여 종류 및 사용량에 따라 다릅니다. 예를 들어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취사용 월 천육백팔십 원, 동절기 취사난방용으로는 월 삼만 육천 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본인이 가입된 지역 도시가스 회사에 직접 문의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 데 큰 도움이 되는 혜택입니다. 도시가스가 공급되지 않는 지역에서 지역난방을 이용하는 가구를 위한 지역난방요금 감면 혜택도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도시가스 감면과 유사하게 생계의료주거교육급여 수급자, 장애인복지법상 심한 장애인, 차상위계층, 국가유공자 중 일에서 삼 급 상이자, 독립유공자, 삼 자녀 이상 다자녀 가구입니다. 지원 내용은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와 장애인은 월 만 원, 주거교육급여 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은 월 오천 원 등이 감면됩니다. 신청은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거나 한국지역난방공사에 직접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티비 수신료도 면제 혜택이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이며 이분들에게는 티비 수신료가 면제됩니다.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는 이 혜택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 방법은 보통 시군구에서 일괄적으로 면제 처리가 이루어지지만 혹시 누락되었거나 본인이 대상인데 면제가 안 되었다면 한국방송공사 콜센터 천오백팔십팔 다시 천팔백일로 문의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수도 및 하수도 요금 감면도 중요한 생활비 절감 혜택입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주거교육급여 수급자이며 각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따라 상수도 및 하수도 요금의 일부 또는 전부가 감면됩니다. 감면 폭은 지자체마다 상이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거주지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직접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종량제 폐기물 수수료 감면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이며 지원 내용은 종량제 봉투를 무료로 제공하거나 그에 상응하는 수수료를 감면해주는 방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일 인 가구는 월 사십 미터, 삼 인 이상 가구는 월 백이십 미터에 해당하는 봉투가 지원됩니다. 신청은 주소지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작은 혜택들이 모여 매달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생활비를 절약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점을 명심해 주십시오. 이처럼 생활비 절감에 도움이 되는 혜택들 외에도 우리 삶의 질을 높여줄 문화, 복지 서비스와 의료 지원 혜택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생존을 넘어 인간다운 생활을 영위하기 위한 중요한 혜택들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이 문화예술, 국내여행, 체육활동을 향유할 수 있도록 돕는 카드입니다. 지원 대상은 만 육 세 이상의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계층입니다. 지원 내용은 일 인당 연간 십사만 원을 지원하며 발급된 카드는 문화예술, 여행, 체육 관련 가맹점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일부터 십일월 이십팔일까지이며 주소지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모바일 앱 또는 전화 에이알에스 천오백사십사 다시 삼천사백십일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문화누리카드는 삶의 활력과 즐거움을 더해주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앞서 에너지 바우처에 대해 설명드렸지만 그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냉난방 에너지 비용을 하절기와 동절기로 구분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통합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 대상과 내용은 동일하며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 연 이십구만 오천이백 원에서 사 인 이상 가구 연 칠십만 천삼백 원까지 차등 지급됩니다. 통합 지원으로 인해 필요한 시기에 더욱 유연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 역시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방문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 온라인 신청으로 동일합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냉난방 취약계층의 건강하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조성하는 데 필수적인 지원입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로 인한 의료비는 가계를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한 저소득층 재난적 의료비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가구 중 재산과표가 칠억 원을 초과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지원 내용은 연간 삼천만 원 한도 내에서 비급여 본인 부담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모든 질환의 입원 환자 또는 중증질환 외래 진료 환자를 대상으로 합니다. 신청 방법은 최종 진료일 또는 퇴원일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자동차를 소유한 어르신, 장애인, 국가유공자분들을 위한 자동차 검사 수수료 면제 혜택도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급여 수급자이며 주거교육급여 수급자와 보장시설 수급자는 제외됩니다. 지원 내용은 자동차 정기검사 및 종합검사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신청 방법은 한국교통안전공단 천오백칠십칠 다시 구백구십으로 문의하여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혜택은 자동차 유지에 따른 소소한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주민등록 관련 수수료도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주민등록증 재발급 및 등초본 발급 수수료 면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주거교육급여 수급자이며 주민등록증 재발급 비용과 주민등록 등 초본 발급 수수료가 면제됩니다. 신청 방법은 발급 신청 시 담당 직원에게 구두로 해당 사실을 신고하면 됩니다. 작지만 자주 발생하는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혜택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해산급여 및 장제급여도 취약계층을 위해 지원됩니다. 지원 대상은 생계의료주거급여 수급자입니다. 해산급여는 출산 시 일 인당 칠십만 원을 지원하며 장제급여는 사망 시 팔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주소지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자세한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생명의 탄생과 존엄한 이별을 돕기 위한 사회적 배려입니다. 현대 생활에서 필수불가결한 통신비와 가장 중요한 주거 안정은 삶의 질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분야에서도 다양한 지원 혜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동통신 요금 감면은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휴대폰 요금 부담을 줄여줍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만 육십오 세 이상의 기초연금 수급자, 장애인, 국가유공자, 복지시설 거주자 등입니다. 지원 내용은 월정액 기본료 감면, 통화료, 데이터 요금 감면 등 다양합니다. 감면율과 한도는 대상자별로 상이하며 예를 들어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는 월 최대 삼만 삼천오백 원, 주거교육급여 수급자 및 차상위계층은 월 최대 이만 천오백 원, 기초연금 수급자는 월 최대 만 천 원까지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정부이십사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거나 통신사, 대리점 또는 고객센터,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꼭 확인하셔서 통신비 부담을 줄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안정적인 주거 환경을 제공하여 국민의 주거 불안을 해소하기 위한 핵심 복지 제도인 주거급여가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 사십팔 퍼센트 이하인 가구입니다. 지원 내용은 크게 임차가구와 자가가구로 나뉩니다. 임차가구는 지역별, 가구원 수별 기준임대료 상한 내에서 실제 임차료를 지원받습니다. 자가가구는 주택 노후도에 따른 수선유지, 급여를 지원받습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주거 안정은 삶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자가 소유 주택에 거주하는 주거급여 수급자를 위한 지원인 주택 수선유지 급여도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주거급여 수급 자가 가구입니다. 지원 내용은 주택 노후도에 따라 수선 비용을 지원하는데 경보수, 중보수, 대보수로 구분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지원 금액이 대폭 인상되어 경보수는 오백구십만 원에서 천오십만 원으로, 중보수는 천구십오만 원에서 천육백일만 원으로 인상되었습니다. 이는 노후 주택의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안전을 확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신청 방법은 주거급여 신청 시 함께 신청하거나 주거급여 수급 중 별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거급여 수급 임차 가구를 위한 더욱 구체적인 지원인 주택임대차 관련 지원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이는 전세임대 및 보증부 월세 관련 지원을 포함합니다. 지원 대상은 주거급여 수급자 중 임차 가구입니다. 지원 내용은 지역별, 가구원 수별 기준임대료 상한 내에서 실제 임차료를 지원합니다. 특히 보증금이 있는 경우에는 보증금을 연 사 퍼센트의 환산율을 적용하여 월세로 전환한 후 지원 금액을 산정합니다. 신청 방법은 주거급여 신청 시 임대차 계약서 등 관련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 지원을 통해 월세 부담을 덜고 안정적인 주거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은 행복한 삶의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의료비는 가계에 큰 부담이 될 수 있기에 의료 및 재난 관련 지원도 중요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의료급여는 저소득층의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핵심 제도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입니다. 이 중 일 종 수급권자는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등이며 이 종 수급권자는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및 일부 차상위 계층이 해당됩니다. 지원 내용은 병원비, 약제비, 검사비, 수술비 등 포괄적인 의료비를 지원합니다. 일 종 수급권자는 본인 부담금이 거의 없으며 이 종 수급권자는 일부 본인 부담이 발생하지만 그 금액은 의원 외래 기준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수준으로 매우 낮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외래 본인 부담금이 정률제 사십팔 퍼센트로 개편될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의료비 부담 때문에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간략히 설명드렸지만 갑작스러운 고액 의료비로 인한 가계 파탄을 막기 위한 매우 중요한 제도인 재난적 의료비 지원 사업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기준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가구 중 재산이 칠억 원 이하인 경우입니다. 지원 내용은 연간 삼천만 원 한도 내에서 비급여 본인 부담 의료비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신청 방법은 최종 진료일 또는 퇴원일로부터 백팔십 일 이내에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를 방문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예상치 못한 의료비 지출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현재 취약계층과 소상공인들을 위한 다양한 생활안정 지원 혜택들을 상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에너지, 요금 감면부터 문화생활, 주거 안정, 그리고 필수적인 의료 지원까지 우리 주변에는 알면 받을 수 있는 소중한 복지 제도가 많이 존재합니다. 이 제도들은 단순히 경제적인 어려움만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자존감을 지키고 삶의 질을 향상하며 새로운 희망을 품을 수 있도록 돕는 사회의 따뜻한 손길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본인이 해당되는 혜택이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가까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거나 해당 기관의 홈페이지 또는 콜센터에 문의하여 신청해 주십시오. 복잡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필요한 경우 복지 담당자나 사회복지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분들은 여러분이 마땅히 받아야 할 권리를 찾는 것을 기꺼이 도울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이 혜택들이 더욱 많은 분들께 전달되고 제도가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이웃들에게는 용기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